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죠? 오늘도 특가와 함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메스토르입니다. 지금 색감도 굉장히 발가스름하게 예쁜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도 약 12cm 정도 됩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10,000원입니다. 퍼시픽입니다. 잎장 뒤에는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있어요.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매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10cm는 다 넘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예쁜 이런 모습이고요. 오늘 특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6,000원입니다. 포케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자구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지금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전체 크기는 15cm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특가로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 9,000원입니다. 블랙퀸입니다. 짙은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4두 5두씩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13cm는 다 넘습니다. 4두도 있고 5두도 있고 오늘은 특가로 8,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신라인입니다. 굉장히 예쁜 색감을 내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2두도 있고요. 4두도 있고 크기는 8cm 정도 됩니다. 많이 크지는 않고 8cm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오늘 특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3,000원입니다. 셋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물이 든 모습이 지금도 너무 이렇게 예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10cm 가까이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오늘 특가로 9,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리디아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이 아이는 많이 크지는 않고 약 7cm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지금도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2개 5,000원입니다. 파랑새입니다. 백분을 뽀얗게 바르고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얼굴 크기는 약 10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오늘 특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3,000원입니다. 레드탄입니다. 빨갛게 물든 모습이 굉장히 예쁘네요. 이런 모습도 있고 10cm는 다 넘고요. 옆에 자구를 달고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물은 좀 빠졌지만은 더 큼직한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5,000원입니다. 다이아몬드 젤리입니다. 잎장 뒤에는 색감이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 있고요. 크기도 약 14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얼굴이 좀 작은 이두도 있습니다. 12,000원입니다. 엘콘입니다. 큼직하게 생겼어요. 크기가 약 15cm 정도 되는 크기고요. 밑에 자구를 물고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오늘은 특가로 9,000원입니다. 누브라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서 지금도 예쁜 모습이고요. 외두도 있고 위두도 있고 이렇게 군생도 있고 14cm는 다 넘습니다. 특가로 9,000원입니다. 홍상생술입니다. 색감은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멋진 이런 포스를 하고 있어요. 지금 한 포트가 이렇게 있는데 너무 예뻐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크기는 약 13 내지 14cm 정도 되고요. 굉장히 이렇게 멋진 이런 모습입니다. 10,000원입니다. 엘콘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제법 큼직하게 생겼어요. 14, 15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특가로 9,000원입니다. 다이아나입니다. 잎장 뒤에는 빨갛게 물이 들어있고요. 창 중에서도 이 아이는 조금 귀한 창에 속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지금 굉장히 이렇게 짱짱한 이런 모습이고요. 10cm 좀 넘습니다. 10,000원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발가스름하게 물이 든 모습이 지금도 너무 이렇게 예쁩니다. 크기는 10cm 가까이 되고요. 이렇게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8,000원입니다. 서튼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은 통통한 이런 모습입니다. 얼굴 전체 크기는 약 10cm 정도 되고요. 오늘 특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7,000원입니다. 스파이시 로즈입니다. 까만 시리즈의 한 아이로 검정빛으로 물이 드는 품종입니다. 2두도 있고요. 3두도 있고 10cm는 다 넘습니다. 2두, 3두씩 이렇게 담겨 있어요. 특가로 4,000원입니다. 레이디스 핑거입니다. 잎장 뒤에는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있고요. 사이즈도 약 14cm 정도 됩니다. 굉장히 지금 짱짱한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12,000원입니다. 몽블랑입니다. 큼직하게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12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오늘 특가로 11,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르누아르입니다. 색감이 지금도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얼굴 크기도 전체 크기가 약 11cm 정도는 되는 크기고요. 모두 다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4,000원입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잎장 뒤에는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연꽃처럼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잎장이 한 엽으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9 내지 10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5,000원입니다. 서천형입니다. 빨강, 노랑, 초록으로 어우러진 모습이 언제 봐도 이렇게 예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밑에 자구가 달린 이런 모습도 있고요. 크기는 약 10cm 정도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7,000원입니다. 블루엘프입니다. 밥은 이 정도 되고요. 밑에 목대가 살짝 있습니다. 목대가 이런 모습으로 살짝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특가로 10% 해드리겠습니다. 4,500원입니다. 주피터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얼굴 크기는 10cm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렇게 특가로 5,000원입니다. 온슬로우입니다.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15cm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골드소톤입니다. 초록빛이 굉장히 싱그러운 이런 모습이고요. 얼굴은 큼직하게 생겼어요. 옆에 자구가 달린 이런 모습도 보이고요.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가 약 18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작긴 한데 옆에 자구가 엄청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구를 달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오늘 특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18,000원입니다. 레드문 철화입니다. 레드문 철화가 처음에 많이 갖고 와가지고 지금 두 포트가 남아 있어요. 엄청 많이 이렇게 컸습니다.
이 아이는 가로 약 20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19cm 정도 됩니다. 굉장히 많이 컸어요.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16,000원입니다. 에케몬스톤입니다. 너무 예쁜 이런 모습이고요. 얼굴 크기는 약 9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5,000원입니다. 성령철화입니다. 백분을 살짝 바른 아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14 내지 15cm 정도 됩니다. 10,000원입니다. 러버파이어입니다. 피멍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어요. 모두 2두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 자구가 나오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2두로 이렇게 약 10cm 정도 됩니다. 4,000원입니다. 연지곤지입니다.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9.5cm 포트에 밥이 꽉 차도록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6,000원입니다. 샴페인입니다. 잎장 뒤에는 약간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크기는 11 내지 12cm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특가로 5,000원입니다. 고사홍입니다. 얼굴은 큼직한 대품으로 되어 있고요. 색감은 짙은 오렌지빛으로 물이 든답니다. 이런 아이를 선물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을이 되면은 예쁜 색감으로 옷을 입을 것 같습니다. 오늘 특가로 13,000원입니다. 이클립스입니다. 까만 시리즈의 하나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지금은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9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특가로 4,000원입니다. 엔젤스 핑크입니다. 핑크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잎장은 통통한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특가로 3,000원입니다.
어큐핑크입니다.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백분을 전체적으로 뽀얗게 바른 이런 모습입니다. 15cm는 다 넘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0,000원입니다. 항비홍입니다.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화분이 지금 넘칠 듯이 이렇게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3cm는 다 넘습니다. 특가로 11,000원입니다. 수연입니다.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가로 약 14cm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특가로 6,000원입니다. 아르케인입니다. 빨간 라인이 굉장히 예쁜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약 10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4,000원입니다. 메비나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있고요. 밥은 굉장히 많이 이렇게 담겨 있어요. 14, 15cm 정도 됩니다. 특가로 9,000원입니다. 흑장미입니다. 많이 묵은둥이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예쁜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9.5cm 포트에 이 정도 크기 되고요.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4,000원입니다. 파인로즈입니다. 전체 붉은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품종입니다. 크기는 약 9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두 개 5,000원입니다. 아룬힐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사이에서도 자구가 많이 올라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12cm 되고요. 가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10,000원입니다. 핑크베라 금입니다. 핑크빛하고 금빛하고 어우러진 모습이 굉장히 예쁩니다. 크기는 약 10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4,000원입니다. 스텔라입니다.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잎장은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9 내지 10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7,000원입니다. 황홀한 연꽃입니다. 빨간 라인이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10cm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3,000원입니다. 슈가베이비 오렌지빛으로 물이 든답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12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특가로 7,000원입니다. 파스텔 철화입니다. 생을하고 철화하고 어우러진 이런 모습도 있고요. 전체 크기가 15cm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0,000원입니다. 알리에노르입니다. 물은 다 빠졌지만 지금도 예쁜 이런 모습이고요. 손톱이 굉장히 날카롭게 생겼습니다. 모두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12cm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오늘 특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7,000원입니다. 신도입니다. 신도가 꽃을 피면은 주먹만한 꽃을 피는 게 굉장히 예쁘답니다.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드디어 지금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이 화분에만 이렇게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고요. 다른 거는 아직은 꽃대는 안 보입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2두, 3두씩 이렇게 되어 있어요. 5,000원입니다. 무지개 여신입니다. 백분을 뽀얗게 바르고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10cm는 다 넘습니다. 5,000원입니다. 토파즈입니다. 라인에 빨간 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10cm 가까이 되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모두 다 이렇게 아주 늠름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5,000원입니다. 레드 크라우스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목대는 이 정도 높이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7,000원입니다. 90회입니다. 얼굴이 큼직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11cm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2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5,000원입니다. 분홍 립스틱입니다. 백분을 살짝 바르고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얼굴은 약 12cm 정도 됩니다. 큼직한 이런 모습입니다. 5,000원입니다. 하입입니다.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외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어요. 3,000원입니다. 토스카넬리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 있고요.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고 크기는 약 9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4,000원입니다. 마르셀입니다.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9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3,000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